를 맞이해서 이분 정말 바쁜 분입니다. 역학계 대부 조규문 박사의 주제를 공개합니다.
대박, 대박.
드디어 이렇게 왔습니다. 손금 정말 궁금해들 하시는 건데.
이야.
근데요, 지난주에요. 우리 준호 선생님이 딴 거 하셨잖아요, 우리.
저 수비학 타로.
제가 볼 때는 주제 바꾸신 것 같은데. 더 강한 거로 바꾸신 것 같아요.
갑자기 바뀐 듯한 느낌이 들죠?
아, 바뀐 것 같아요. 느낌이 와, 되게 강한데.
손금은 진짜 강해요.
예, 안녕하세요. 리얼도사 조규문입니다. 오늘은 손금에 담겨있는 비밀에 대해서 한 수 전달해드리고자 합니다. 방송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과 그리고 또 판정단 여러분들, 오늘 이 방송을 보시면서 자신의 손에 있는 손금과 비교를 해보시면 재미가 두 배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손금은 왼손은 선천운으로서 스물다섯 살 이전의 운을 보는 것이고, 오른손은 후천운으로서 스물다섯 살 이후의 운을 봅니다.
아, 왼손이?
예.
저는 딱 스물다섯인데요.
두 개 다 보십시오. 예. 손금에 있는 무늬는 에, 크게 다섯 가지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엄지손에서부터 어. 엄지손을 길게 이렇게 라운딩을 하면서 어. 손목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네. 그거 생명선입니다.
어, 생명.
맞아, 맞아.
생명선은 주로 생명하고 건강을 보는 선입니다. 그리고 생명선에서 같이 시작되면서 새끼손가락 쪽으로 길게 이어지는 선.
어.
요 선은 두뇌선입니다.
무슨 선이요?
두뇌선은 주로 지능, 지능과 어떤 적성 이런 부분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감정선이라 그래서 두뇌선 위에서부터 해갖고 검지 쪽으로 길게 이렇게 이어지는 선입니다.
어.
요 감정선은 주로 애정운을 볼 때 살펴보는 선입니다. 다음 네 번째, 손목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중지 쪽으로 길게 이어지는 이 선. 요거는 운명선입니다.
운명.
운명선은 직업, 직업의 성공 여부를 보는 선입니다. 제가 오늘처럼 이 판정단 분들한테 이 반응이 뜨거운 적 오늘 처음 봤습니다. 예. 아, 제가 이거 오늘 굉장히 잘한 것 같습니다. 예. 자, 마지막으로 두뇌선서부터 약지손가락으로 이렇게 올라간 요 선. 요 선은 성공선입니다. 예.
어.
인생에 있어서 성공 여부를 살펴보는 선인데요. 주로 이 운명선하고 성공선은 함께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둘 중에 하나만 없어도 성공에 있어서 조금 효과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먼저 그러면은 애정에 관심이 많은 것 같아갖고, 예, 감정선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휴, 그럼요. 예.
일단 감정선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새끼손가락에서 시작해갖고 중지로, 아니, 검지로 이렇게 길게 이어지는 선입니다.
네.
이 선이 검지로 길게 이어지면 최상의 연인이다.
여기까지 있어. 아.
연인. 이런 분을 잘 고르셔야 됩니다. 미혼들은. 그런데 이 선이 짧으면 짧을수록 아주 최상의 연인하고는
빼버리잖아.
강하게.
거리가 멀어집니다. 안 좋습니다. 다음에 요 감정선이 중간에 끊어졌다가 이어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오.
이런 분들은 이혼했다 재혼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
그리고
뭐야, 나
이 감정선이 가끔은 이렇게
끊어졌어요?
없는데?
이런 식으로 쇠사슬처럼 이렇게 이어져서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없어.
잘 보면 이런 분들은
쇠사슬처럼.
안 끊어졌어.
결혼한 뒤에 약간 변태적인 성향으로 흘러갈 수 있는 분들입니다.
변태요?
이렇게 이렇게 쇠사슬처럼. 어, 서경석 씨가 나를 쳐다봅니까?
이 선생님 변태야. 있어, 쇠사슬.
어디?
아, 없어.
오!
이거
나 완전 스탠다드야.
어, 어, 어. 완전 체인이에요, 체인. 네.
너 약간 변태인데?
어머.
다음에 계속해서 할게요.
네.
자, 이 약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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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약지.
약지 손가락이 맨 세 번째 금하고요. 요 끝마디, 여기하고 요 감정선 요 사이, 여기하고 여기가 같으면 바람을 피우는 거고요.
네.
아, 그래요. 그, 네, 네, 넓, 넓죠? 이게 넓죠. 확실히 넓잖아요. 넓어. 여러분, 제발 방송하듯이 해주세요. 자, 부탁드립니다. 녹화하듯이 해주십시오. 여기 저, 예, 역술가 찾아온 저 손님들이 아닙니다. 네. 자, 죄송합니다, 선생님.
반대로 요 마디가 더 길면 부부지간의 궁합이 좋습니다. 예.
오.
요게, 요게 더 길면.
밑에가 넓으면요.
아, 밑에가 넓으면은 이성한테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어, 나 관심 없어.
근데 선생님, 감정선이 올라가다 둘째 손가락으로 아, 올라가지 않고 가운데 요 사이로 빠지는 건 뭐냐 그러시는데.
너 바람피네.
아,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길수록 최상의 연인, 그러니까 좋은 배우자를 만날 수 있는 건데 짧을수록, 그리고 이게 요 가운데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좀 거기서 거리가 좀 멀어지겠죠.
네. 네.
예, 좋은 연인, 좋은 배우자하고는 조금씩 거리가 멀어지겠죠. 이 선이 짧을수록. 자, 다음에 결혼선입니다.
결혼. 결혼.
결혼은 이 감정선하고 새끼손가락 이 사이, 요 부위에 있는 선을 말하는데요.
이렇게 멀 수가 있어, 선생님, 이렇게. 여긴데? 이렇게 멀 수가 있나.
음.
여기에 선이, 잔선이 한 두 개 정도 있으면 이성하고 인연이 좀 박한 상태입니다.
어.
그리고 세 개나 네 개 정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박. 오, 세 개, 세 개.
그 이상, 그 이상의 선이 생기게 되면 요것도 바람입니다.
세 개. 세 개.
선생님, 하나,
세 개, 네 개.
얘는 없어요.
하나 있어요, 줄이 하나.
아, 근데 김경민 씨, 결혼선은 사실은 선천눈으로 봐야 됩니다. 후천에 자기 노력에 의해서 되는 것도 있고 자기가 좋으면 들이대가지고 결혼하는 경우도 있는데 어, 선천적으로 자기 천생연분을 만나야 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어, 여기, 여기도 세네 개 있네.
좋은 거죠.
요거는 왼손하고 같이 보십시오. 그러면 됩니다.
어, 여기도 세네 개 있어.
근데 저희가 일반적으로 알았던 상식하고 조금 틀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아까 여기 요 결혼하는 시간대를 저희는 요게 자식선이라고 알고 있었고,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아니, 아니, 자식선도 그 밑에 있는데요. 어디가 자식선이냐면 위에가 아니고 아래에 있는 게 자식선입니다. 예, 알긴 하셨는데 이 퍼센트 부족했습니다. 예.
나 없는데 자식이?
나 없네?
눈에서
저희 이거 많이 했거든요. 이렇게 꺾어갖고요.
어.
여기 알이 몇 개 생기면 큰 알이 생기면 아들이고요.
우리 남편 참 예쁘야. 근데
작은 알이 생기면.
선생님 저희도 마찬가지.
아, 진짜!
야! 아, 니들 공부 안 하고 뭐 한 거야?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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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학교 때 여기 이렇게 하고 알, 알,
여기 선생님이
야,
알로 했는데, 우리.
저희가
고등학생이 지금, 야, 이거 나 아들 낳나 딸 낳나 이거 보고.
아, 우리 진짜 많이 했어요. 그래갖고 저는 아들 하나에 이러고 봤었거든요. 이거는 알이랑은 관련이 있나요?
조금 전에 자식선 이경애 씨가 얘기할 때 이 감정선 밑에 있는 게 자식선이라고 얘기했고요.
네.
이 자식선이 반듯하고 길면은 어, 좋은 효도할 수 있는 자식을 낳을 수 있고요. 요 자식선이 금이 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동그란 무늬가 생기거나 이럴 경우는 좀 자식이 속을 새길 수 있다, 이렇게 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남성분들 잘 들으세요.
네.
요 감정선 밑에 이렇게 잔주름이 있다. 그리고 두뇌선이 밑으로 이렇게 처졌다. 요런 남성분들은 나이가 많은 연상의 여성을 좋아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여성분들은 중지의 잔선이 많다든지 중지의 잔선이 많다든지 두뇌선하고 생명선이 붙어서 시작해야 되는데 떨어져서 시작할 경우 요런 여성분들은 연하의 남성분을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아, 저는 전혀.
너 아니야.
아직 솔로인 사람이 검지 밑에 십자가가 있다.
어?
애인이 생길 수 있는 징조입니다.
검, 검지 밑에 십자가?
어디요 어디요?
아, 이경희 씨는 결혼했는데 왜 이렇게 관심이 많으세요?
선생님, 그게 가능해요? 십자가가 있는 게?
검지 밑에 십자가. 예, 요거 애인이 생길 수 있는 징조입니다.
검지 밑에 십자가. 어, 어, 드디어 가네요.
선생님, 전 지금 심각해요.
드디어 가.
여기 한 번만. 십자가.
어, 십자가 있어?
저기 십자가 있다.
십자가 있어? 어, 이경애 씨도 십자가 있고.
여기 있잖아요.
요거는 조금 생기려고 다 말 것 같습니다. 예, 바람만 불고, 바람만 불고 끝날 것 같아요. 예, 아, 아쉽습니다. 조금 더 기다리세요. 예.
선생님, 이거 하나만요. 사실 청소년 여자 소녀 시절에는 여기 많이 보거든요.
응.
가운데 그 맨 끝에 마디가 넓을수록 잘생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지.
남편을 만난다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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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엄영란 선생님 손을 보니까요.
여기.
네.
그 남편은 정말 잘생겼어요. 이렇게 넓은 마디가 없어요.
어, 정말요?
이거 이렇게 잘생겼어.
어, 우와!
이거 봐. 그렇죠?
오, 뭐, 형 이렇게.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이거야.
응.
애정관이 여기서 잘렸어.
<laughs>
정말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생긴 남자인지 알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러니까.
애정은 반에서 잘렸어. 어떻게 해야 돼?
너 혼날래?
자, 다음 두뇌선으로 가겠습니다. 두뇌선은 생명선이 시작되는 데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새끼손가락 방향으로 길게 이어지는 선입니다. 음. 이것은 지능하고 관련된 건데 약간은 적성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위로 이렇게 올라가신 분, 사업가 스타일.
음.
두뇌선이 수평이신 분, 모든 업종에 다 잘 어울리는 스타일.
어딨어? 어.
그리고 두뇌선이 아래로 이렇게 처진 경우 예술가 스타일.
내려갔어. 내려갔어.
아, 우리 예술가 스타일이야.
어, 예술.
또
아, 그럼.
나와 있니?
두뇌선과 생명선이 떨어져서 시작이 되는 경우, 이런 분들은 한 가지 업종이 아니고 여러 가지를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뭐가 나와 있어? 우와. 근데 선생님, 그 두뇌선 나가는 데서 끝에 부분에 이렇게 막는 선이 있어. 그럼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건가요?
두뇌선이 중간에 끊어지는 경우는, 끊어졌다 이어지는 경우는 가다가 사업에 조금 어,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두뇌선이 갔다 끊어졌다는 것은 십자가가 이렇게 십자가 표시가 되어 있는 건데요. 손바닥에 또는 어느 손금에 십자가 표시가 있으면 이건 종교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무늬가 이렇게 되면은 중간에 금이 끊어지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일이 진행되다가 안 좋은 스톱이 되는 이런 현상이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생명선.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생명선. 생명선은 말 그대로 생명하고 건강에 관련된 선입니다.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늘이.
이 생명선이 굵고 길게 이렇게 되어 있고 엄지손가락을 넓게 쌀수록 좋습니다.
이렇게 꺾고 갔잖아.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분들은 장수하고 건강하신 분들이고요.
나도.
그런데 이 생명선이 중간에서 이렇게 끊어졌다 이어지는 경우, 또는 생명선이 끝까지 안 가고 중간에 이렇게 끊어진 경우, 이런 분들은 좋지 않습니다. 예.
어허.
마지막으로 이 부분도 아주 관심이 많을 것 같습니다. 뭐냐? 운명선하고 성공선입니다. 예, 관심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운명선은 손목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중지까지 쭉 올라가는 선을 말하고, 성공선은 두뇌선에서부터 약지까지 올라가는 요 두 선을 얘기를 하는데요. 요 두 개 선은 항상 같이 봅니다. 둘 중에 하나만 있어도 성공에 좀 영향이 올 수 있습니다. 일단 운명선이 손목에서부터 중지까지 길게 이어진 경우는 태어나면서부터 일이 좀 잘 풀리고 자수성가할 수 있는 그런 손금입니다.
음.
그리고 운명선이 생명선에서부터 이렇게 시작되시는 경우, 이런 선들은 부모님으로부터 유산을 받을 수 있는 선입니다.
예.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생명선에서 연결되면.
운명선이 생명선에서 시작.
생명선에서 운명선이 시작되는 경우는, 생명선 안에서 시작되는 경우는 부모님으로부터 유산을 받을 수 있는
이런 거 이런 식으로
뭐 있어요?
선입니다.
어, 뭐, 나 있어, 있어, 있어.
그리고,
어, 우리 엄마가
나 있어, 있어.
그리고 운명선이 손바닥 밖 월구라 그러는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시작돼서 올라가시는 분들은 인기로 성공할 수 있는 분들, 여기 계시는 연예인분들이나 스포츠 스타 이런 분들의 해당 사항이 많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운명선이 쭉 올라가는데 운명선에서 성공선이 빠져나가고 운명선에서 새끼손가락으로 사업선이 빠져나가는 경우, 요거는 재물복이 대단히 좋아서 재벌이 될 수도 있는 손금입니다.
어, 애매하다. 이렇게 가서 빠져나가긴
아, 이걸 어떻게 봐야
자,
빠져나가는데.
되나.
그리고 성공선, 성공선 같은 경우 성공선이 마찬가지 손목에서부터 길게 시작이 돼가지고 약지 손가락까지 올라가시는 분들은 부잣집에서 태어나거나 재벌이 될 수 있는 사람들이고요.
굳은 살이 막았네.
두뇌선서부터 시작되는 경우는 자수성가입니다.
오.
그리고 두뇌선하고 감정선하고 하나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자수성가.
예, 막진, 막진.
두뇌선하고 감정선하고 하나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요거는 막진 손금이라 그래서 외국 사람들은 좀 많이 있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드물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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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백 명에 한 명 정도 있는 선인데 요런 사람들은 대박 아니면 쪽박입니다.
어?
예.
대박이다.
이거, 이거, 이거,
하나로
아, 하일 씨가 그래, 하일
이거? 일자?
예, 외국인들은 종종 있어요.
씨가.
우리나라 사람들은 백 명 중에 한 명입니다.
이거요?
있어, 완전 일자예요.
일자요?
일자인데, 일자. 너는 쪽박이다, 야. <laughs> 미안해서.
아, 저기 일자 중에서도 끝까지 간 게 있고 중간에서 끝난 게 있고 아래로 쳐진 게 있고.
아유, 미안해서 어떡하나. 아유, 큰일 났네.
야, 얘 원래 송재훈 씨가 띄워놓은 건 제가 처음입니다. 어, 길어요. 길어요. 예, 요거는 요거는 어, 대박 아니면 쪽박인데 옛날에 그 가수할 때 대박 터졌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쪽박 났을 것 같고 지금은 다시 대박으로 올라갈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아, 맞다, 맞아.
내가 오늘 회식 쏠게요.
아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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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더 중요한 것은 손이 살집이 있어갖고 두툼하고요. 그리고 엷은 분홍색이 있어야지 크게 성공하고 큰 재물이 들어옵니다. 아무리 이 다섯 가지 손금이 좋다고 하더라도 손이 살이 없고 윤택하지 않으면 큰 재물이 들어올 수 없고 크게 성공할 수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중요한 거, 손금은 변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께서 혹시 자신의 손금이 어, 별로 좋은 손금이 아니다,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 그 손으로 좋은 일 많이 하시면, 좋은 일 많이 하시고 성실하게 사시면 손금은 좋게 바뀌고 그러면 복과 덕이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김문호 원장, 그 손바닥.